안녕하세요, 친구들. 의식이 양자역학에 영향을 미치는지 여부는 흥미롭고 복잡한 주제입니다. 먼저 의식이 무엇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의식은 우리 자신과 우리 환경에 대한 인식을 말합니다. 생각하고, 느끼고, 경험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이러한 인식은 수세기 동안 과학자들과 철학자들을 곤혹스럽게 해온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의식을 정의하고 설명하려고 시도했지만 의식은 인간 존재의 가장 신비로운 측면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반면에 양자역학은 원자 및 아원자 입자 수준의 가장 작은 규모에서 입자의 행동을 다루는 과학 분야입니다. 불확실성과 확률이 특징인 분야로 입자는 여러 상태로 동시에 존재할 수 있으며 양자 얽힘이라는 현상을 통해 먼 거리에서도 상호 연결될 수 있습니다. 양자역학의 원리는 현대 과학에서 가장 혁명적인 연구 분야 중 하나로 우리의 전통적인 현실 이해에 도전합니다. 의식과 양자역학의 교차점은 흥미로운 질문을 제기합니다. 핵심 질문 중 하나는 의식을 가진 존재의 관찰 행위가 양자 사건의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여부입니다. 이 아이디어는 슈뢰딩거의 고양이로 알려진 사고 실험으로 잘 설명됩니다. 이 시나리오에서 고양이는 붕괴되어 독을 방출하여 고양이를 죽일 확률이 오십 퍼센트인 방사성 원자가 있는 밀봉된 상자에 놓입니다. 양자역학에 따르면 상자가 열리고 관찰될 때까지 고양이는 동시에 살아있고 죽은 것입니다. 이 역설은 양자 시스템의 상태를 결정하는 데 있어 관찰자의 역할을 강조합니다. 이 개념은 파동함수 붕괴 현상에 의해 더욱 뒷받침됩니다. 양자역학에서 입자는 중첩 상태로 존재합니다. 즉, 한 번에 여러 장소 또는 상태에 있을 수 있습니다. 관찰이나 측정이 이루어지면 파동 함수가 붕괴되고 입자는 특정 위치나 상태를 취합니다. 양자역학에 대한 일부 해석에서는 이러한 붕괴가 의식적인 관찰자가 관련된 경우에만 발생한다고 제안하여 의식과 물리적 세계 사이의 연관성을 암시합니다. 관찰이 양자 시스템에 미치는 영향을 보여주는 가장 유명한 실험 중 하나는 이중 슬릿 실험입니다. 이 실험에서 전자와 같은 입자를 두 개의 슬릿이 있는 스크린에 발사합니다. 관찰하지 않으면 입자는 파동처럼 행동하여 스크린에 간섭 패턴을 만듭니다. 그러나 관찰하면 입자처럼 행동하고 간섭 패턴이 사라집니다. 이 실험은 단순한 관찰 행위만으로도 양자 입자의 행동을 바꿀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의식이 양자 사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생각은 물리학자 존 아치볼드 휠러가 제안한 참여 인류 원리로 알려진 해석에서도 탐구됩니다. 이 원리는 우주를 존재하게 하는데 관찰자가 필요하다고 제안합니다. 휠러에 따르면 우주는 의식이 현실을 형성하는 데 근본적인 역할을 하는 참여적 과정입니다. 이 견해는 의식적인 관찰자가 없다면 우리가 아는 우주는 존재하지 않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의식과 양자역학의 연결을 탐구하는 또 다른 이론은 물리학자 로저 펜로즈와 마취과 의사 스튜어트 해머로프가 제안한 조화로운 객관적 환원 오에이치오알 이론입니다. 이 이론에 따르면 의식은 뇌의 미세소관 내의 양자 과정에서 발생합니다. 뉴런 내의 이러한 작은 구조는 양자 상태를 지원할 수 있는 것으로 생각되며 이러한 상태의 붕괴는 의식적 경험을 생성하는 것으로 제안됩니다. 오에이치오알 이론은 의식이 양자역학과 깊이 연관되어 있으며 우리의 인식이 뇌 내에서 발생하는 양자 사건의 직접적인 결과라고 제안합니다. 이러한 아이디어는 흥미롭지만 과학계 내에서는 여전히 추측적이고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많은 물리학자와 신경과학자들은 의식이 양자 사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개념을 뒷받침할 구체적인 증거가 현재 없다고 주장합니다. 그들은 의식을 포함하는 양자역학의 해석은 여러 가지 가능한 해석 중 하나일 뿐이며 어떤 해석이 정확한지에 대한 합의가 없다고 지적합니다. 더욱이 일부 과학자들은 의식 자체가 우주의 근본적인 측면이 아니라 복잡한 뇌 과정의 창발적 속성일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들은 양자역학이 뇌 기능의 역할을 할 수 있지만 의식이 외부 세계의 양자 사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다고 제안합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의식과 양자역학의 관계는 의식이 현실을 형성하는 것보다 뇌의 내부 작용을 이해하는 것에 더 가깝습니다. 이러한 논쟁에도 불구하고 의식과 양자역학에 대한 잠재적 영향에 대한 탐구는 새로운 연구와 철학적 탐구에 계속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부 연구자들은 양자 과정이 인간의 사고와 의사결정의 특정 측면을 설명할 수 있는지 여부를 탐구하는 양자 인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 연구 라인은 우리의 뇌가 정보를 처리하고 결정을 내리는데 양자 원리를 사용하는지 여부를 밝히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또 다른 관심 분야는 인공지능에 대한 양자의식의 잠재적 의미입니다. 의식이 실제로 양자역학과 관련이 있다면 이는 에이아이 개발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의식의 양자적 본질을 이해하면 과학자와 엔지니어가 더 발전되고 잠재적으로 의식적인 기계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의식의 본질과 인공 시스템에서 복제될 수 있는지에 대한 추가 질문을 제기합니다. 의식과 양자역학의 상호작용은 또한 현실의 본질에 대한 심오한 철학적 질문을 다룹니다. 우리의 마음이 양자 수준에서 물리적 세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면 이것은 인과 관계와 존재 자체의 본질에 대한 우리의 이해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자유의지, 자아의 본질, 정신과 물질의 관계에 대한 질문을 제기합니다. 이러한 철학적 질문 외에도 고려해야 할 실질적인 의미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의식이 양자 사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면 양자 컴퓨팅 및 정보 처리에 응용할 수 있습니다. 양자 컴퓨터는 중첩 및 얽힘의 원리를 사용하여 전례 없는 속도로 복잡한 계산을 수행합니다. 이러한 프로세스에서 의식의 역할을 이해하면 잠재적으로 기술의 새로운 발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의식과 양자역학에 대한 영향에 대한 탐구는 또한 전체로서 우주에 대한 우리의 이해에 영향을 미칩니다. 의식이 현실을 형성하는 데 근본적인 역할을 한다면 이는 우주의 본질과 그 안에서 우리의 위치에 대한 새로운 통찰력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것은 모든 것의 상호 연결성과 우주의 구조에서 관찰자의 역할에 대한 더 깊은 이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양자역학의 비국소성 개념은 입자 사이의 거리에 관계없이 입자가 순간적으로 연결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양자 얽힘으로 알려진 이 아이디어는 우리의 전통적인 공간과 시간 개념에 도전하는 수준의 상호 연결성을 의미합니다. 일부 이론가들은 의식이 또한 비국소적 특성을 나타내어 명백한 물리적 연결 없이도 먼 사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고려해야 할 또 다른 사항은 홀로그램 우주에 대한 아이디어입니다. 일부 물리학자들은 전체 우주를 홀로그램으로 볼 수 있다고 제안하는데 여기서 각 부분에는 전체의 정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은 양자역학의 특정 해석과 일치하며 의식이 전체 우주에 걸쳐 정보에 접근하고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홀로그램적 특성을 가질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양자 세계와의 관계에서 의식을 탐구하면 시간의 본질에 대한 질문도 제기됩니다. 고전 물리학에서 시간은 과거에서 미래로의 선형적 진행입니다. 그러나 양자 영역에서 시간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작동할 수 있습니다. 일부 이론에서는 의식이 시간의 다른 지점에 접근하여 과거, 현재, 미래의 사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이것은 인과관계와 시간의 흐름에 대한 우리의 이해에 심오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양자역학과 관련된 의식에 대한 탐구는 변성 의식 상태에 대한 연구로 확장됩니다. 명상, 임사체험, 환각 상태와 같은 경험에는 종종 확장된 인식과 우주와의 일체감에 대한 보고가 포함됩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이러한 변성의식 상태가 의식의 양자적 본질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하여 일반적으로 우리의 일상적인 인식에서 숨겨져 있는 더 깊은 현실의 층을 드러낼 수 있다고 추측합니다. 또한 의식과 양자역학에 대한 연구는 우리에게 지각의 본질을 재고하도록 합니다. 우리의 감각은 뇌의 메커니즘을 통해 걸러진 제한된 현실을 보여줍니다. 양자역학은 현실이 우리의 감각이 인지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상호 연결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의식의 양자적 본질을 탐구하면 잠재적으로 우리의 지각 능력을 확장하여 새롭고 심오한 방식으로 현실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흥미로운 연구 분야는 양자역학과 다중우주 개념 사이의 잠재적 연결입니다. 양자역학에 대한 일부 해석에서는 양자 사건의 모든 가능한 결과가 실제로 별도의 우주에서 발생하는 여러 병렬 우주의 존재를 제안합니다. 의식이 양자 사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면 이는 우리의 마음이 이러한 병렬 현실을 탐색하거나 심지어 창조하는 데 역할을 할 수 있다는 흥미로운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의식과 양자역학에 대한 영향에 대한 탐구는 또한 윤리적 의미를 갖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의도가 양자 수준에서 물리적 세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면 이는 우리의 정신적, 감정적 상태에 대한 더 큰 책임을 시사할 수 있습니다. 긍정적 사고의 힘, 집단 의식의 영향, 인간이 자신의 마음을 통해 현실을 형성할 수 있는 잠재력에 대한 질문을 제기합니다. 고려할 가치가 있는 또 다른 영역은 양자 생물학의 개념입니다. 양자 생물학은 얽힘 및 중첩과 같은 양자 현상이 생물학적 과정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 탐구합니다.
예를 들어 일부 연구자들은 양자 효과가 식물이 햇빛을 에너지로 변환하는 과정인 광합성에 관여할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양자역학이 생물학적 시스템에 영향을 미친다면 이는 의식과 양자 물리학 사이의 상호작용에 대한 추가 증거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양자 결일흠에 대한 연구는 의식과 양자 세계 사이의 상호작용에 대한 빛을 비출 수 있습니다. 결일흠은 양자 시스템이 환경과의 상호작용으로 인해 일관성을 잃고 고전적 상태로 전환되는 과정을 설명합니다. 의식이 결일흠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거나 영향을 받을 수 있는지 이해하면 현실의 본질과 마음에 대한 새로운 통찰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학적, 철학적 고려사항 외에도 의식과 양자역학에 대한 탐구는 의학 및 치유와 같은 분야에서 실질적인 응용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부 대체 의학 시술에서는 의식이 양자 수준에서 신체에 영향을 미쳐 잠재적으로 건강과 웰빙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명상, 시각화, 에너지 치유와 같은 기술은 신체 내에서 치유와 균형을 증진하기 위해 마음의 힘을 활용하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한 의식과 양자역학의 교차점은 영적, 신비적 경험에 대한 우리의 이해에 영향을 미칩니다. 많은 영적 전통은 양자역학의 원리와 공명하는 일체성, 상호 연결성 및 초월성 경험을 설명합니다. 이러한 연결을 탐구하면 과학과 영성 사이의 다리가 되어 인간 경험의 본질과 현실의 본질에 대한 보다 전체적인 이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양자역학에 대한 의식의 잠재적 영향은 또한 우리에게 창의성과 영감의 본질을 재고하도록 합니다. 일부 예술가, 작가, 음악가는 고조된 창의성의 순간을 더 큰 원천과 연결되거나 보편적인 흐름을 활용하는 것처럼 묘사합니다. 의식의 양자적 본질을 이해하면 이러한 창의적 과정과 우리가 새로운 아이디어와 영감에 접근하는 방법에 대한 통찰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의식과 양자역학에 대한 탐구는 죽음과 내세에 대한 우리의 이해에 심오한 영향을 미칩니다. 일부 이론에서는 의식이 육체적 죽음 이후에도 계속 존재하여 잠재적으로 양자장과 상호작용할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이것은 영혼의 본질, 환생의 가능성, 그리고 우리의 육체적 존재를 넘어선 의식의 지속성에 대한 질문을 제기합니다.
또한 양자역학과 의식의 교차점은 관찰자 효과를 고려하게 합니다. 관찰자 효과는 관찰 행위가 관찰되는 시스템의 상태를 변경하는 현상입니다. 이 원리는 양자역학의 기본 개념이며 관찰자의 의식이 양자 사건의 결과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이 아이디어는 우리의 의식적인 마음이 양자 수준에서 물리적 현실을 관찰할 뿐만 아니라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가설로 이어집니다. 탐구해야 할 또 다른 중요한 측면은 의식과 관련된 양자 얽힘의 개념입니다. 양자 얽힘은 두 개 이상의 입자가 서로 멀리 떨어져 있어도 한 입자의 상태가 다른 입자의 상태에 즉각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방식으로 상호 연결되는 현상입니다. 일부 이론가들은 인간의 의식이 양자 시스템과 얽힐 수 있는 능력이 있어 잠재적으로 순간적인 정보 전달 및 비국소적 상호작용을 허용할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이 개념은 입증될 경우 의사소통과 내부에 대한 우리의 이해, 혁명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의식과 양자역학에 대한 연구는 우리가 현실의 철학적 의미를 탐구하도록 장려합니다. 우리의 의식적인 마음에 의해 인식되는 현실의 본질은 근본적인 양자 현실과 크게 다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불일치는 인간 경험의 주관적인 본질과 양자 세계의 객관적인 본질에 대한 질문을 제기합니다. 이러한 철학적 차원을 탐구함으로써 우리는 존재의 본질, 현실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 의식의 역할, 그리고 인간 지각의 한계에 대한 더 깊은 통찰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의식과 양자역학의 상호작용은 양자 컴퓨팅 영역으로 확장됩니다. 양자 컴퓨터는 양자역학의 원리에 따라 작동하며 동시에 여러 상태로 존재할 수 있는 큐비트를 활용합니다. 의식이 양자 상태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면 이는 양자 컴퓨팅 기술을 향상시키기 위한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연구자들은 의식적 프로세스와 양자 컴퓨팅의 통합이 암호화, 최적화 및 인공지능과 같은 분야에 혁명을 일으킬 수 있는 보다 효율적이고 강력한 계산 시스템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 여부를 탐구하고 있습니다. 의식과 양자역학에 대한 영향에 대한 탐구는 또한 양자 프로세스에 대한 이해를 통해 인간 향상의 가능성을 고려하도록 장려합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우리가 양자역학의 힘을 활용할 수 있다면 인간의 인지 능력, 기억력 및 지각력을 향상시키는 것이 가능할 수 있다고 추측합니다. 이는 교육, 정신건강 및 인간 성과와 같은 분야에서 상당한 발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탐구해야 할 또 다른 흥미로운 측면은 의식이 양자 순간 이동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잠재력입니다. 양자 순간 이동은 입자 자체를 물리적으로 이동하지 않고 입자의 상태를 한 위치에서 다른 위치로 전송하는 프로세스입니다. 의식이 양자 상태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면 이는 우리의 마음이 순간 이동 과정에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이 개념은 매우 추측적이지만 미래 연구 및 기술 개발을 위한 흥미로운 가능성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의식과 양자역학에 대한 영향에 대한 탐구는 존재의 본질과 삶의 의미에 대한 우리의 이해에 심오한 영향을 미칩니다. 의식이 현실을 형성하는 데 근본적인 역할을 한다면 이는 인간 존재의 목적과 중요성에 대한 질문을 제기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의식적인 경험이 단지 물리적 과정의 부산물이 아니라 우주 자체의 구조에 필수적인 것이라는 가능성을 고려하도록 우리를 초대합니다. 이러한 관점은 우리가 존재의 더 깊은 차원을 탐구하고 삶에서 의미와 목적을 찾도록 장려합니다. 결론적으로 의식이 양자역학과 우주에 영향을 미치는지 여부에 대한 질문은 심오하고 다면적입니다. 그것은 인간 마음의 미스터리와 양자세계의 불가사의한 행동 사이의 간극을 메웁니다. 많은 이론과 해석이 존재하지만 이 관계의 진정한 본질은 여전히 애매합니다. 연구가 계속됨에 따라 언젠가는 이러한 흥미로운 질문에 대한 더 구체적인 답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때까지 의식과 양자역학에 대한 탐구는 계속해서 경이로움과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고 현실에 대한 우리의 이해와 그 안에서 우리의 위치의 경계를 넓힐 것입니다. 이러한 아이디어의 상호작용은 우리의 과학적 지식을 풍부하게 할 뿐만 아니라 존재, 의식 및 우리가 살고 있는 우주의 본질에 대한 더 깊은 철학적, 실용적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의식과 양자역학을 통한 이 여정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동영상을 좋아요, 댓글 공유해 주시고 더 많은 동영상을 보려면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